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3년 11월 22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복리의 마법, 경제적 자유를 위한 주식 투자 시 생각해야 할 9가지에 대해서 한번 저만의 생각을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그 전에 레버리지 책 모두 아시죠? 론모어가 쓴 레버리지인데 여기서 말한 복리 효과에 대해서 그 내용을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한번 보시죠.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모든 일은 뿌리를 내릴 때까지 어느 정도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 그러나 싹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다시 씨를 뿌리고 비료를 주는 과정을 반복하는 사람이 많다. 이런 과정이 되풀이될수록 복리 효과를 통해 성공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의심하게 된다 는 그런 구절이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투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랜 시간 동안 돈을 묻어두고 눈앞에 수익이 보이지 않아도 꾹 참고 견딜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는요, 조급하게 투자금을 회수하고요, 수익을 실현해서 확인하고 싶어 하죠. 그렇게 되면 복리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없게 되겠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워렌 버핏은 스노우볼 효과를 강조하면서요, 꾸준히 투자하면서 작은 수익이라도 꾸준하게 쌓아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했는데요. 제가 4차 산업혁명을 공부한 내용을 토대로 확신을 가지고 현재 이제 장기 투자하고 있는 TQ에 대해서요, 시황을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는 야후 파이낸스에서 조회한 TQ의 5년 차트인데요. S&P 500을 추종하는 SPY ETF와 비교한 차트입니다. 해당 차트인데요. 어제죠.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었죠. 네, 43.89달러로 마감을 했는데 보시면 아랫게 SPY라고 해서 S&P 500을 추종하는 ETF입니다. 계속 우상향하고 있죠. 근데 TQ 같은 경우는 엄청난 우상향을 합니다. 그러다가 변동성이 있어서 또 급격한 하락을 하죠. 엄청나죠. 롤러코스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랐다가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됐는데요. 만약에 TQ를요, 여기 고점에 사면은 진짜 나락을 갔지만 여기 저점에 샀다고 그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그렇게 되면 조금 조금씩 모으면 어느 순간 엄청난 수익이 나게 됩니다. 경제적 자유 그냥 이루어지는 거겠죠. 하지만 고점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 이제 어떤 아무 생각도 안 하고 공부도 없이 이때 만약에 매입을 했다면 경제적 자유가 뭡니까? 완전 삶이 나락으로 가죠. 복리의 마법이 이렇게 우상향할 때도 통하지만 내리막에도 통합니다. 그러므로 해당 TQ 같은 경우는요, 꼭 공부해 보시고 자신의 확신이 드실 때만 투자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정리하자면 현재 한 이 정도 왔죠. 이 정도 상태에서 변동성이 어마무시할 겁니다, 앞으로도. 그런데 떨어질 때나 아니면 어느 정도 저점이 자신만의 이제 공부를 통해서 확인됐을 때, 그때 조금씩 조금씩 모아간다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복리의 관점으로 한번 모아갈 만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인데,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이게 뭐 진리나 어떤 이렇게 이루어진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공부하셔서 자신만의 확신이 생길 때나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복리의 마법이 무엇이냐? 복리의 마법은 처음에는 미미하지만요, 시간이 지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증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100달러를 연 10% 복리 수익률로요, 30년 동안 투자한다고 가정하면 30년 후에는 100달러가 얼마가 돼 있겠습니까? 무려 13만 9,628달러로 증가하게 됩니다. 엄청나죠? 무려 1300배 이상 증가는 놀라운 결과인데요. 하지만 이러한 복리의 마법이 실제로 일어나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주식시장에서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좋은 주식을 선별하는 능력이 꼭 필요하고요. 또한 주식을 매수하고 매도하는 시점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능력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좋은 주식을 찾기 위해서는 기업의 재무 상태나 경영 전략, 미래 성장 가능성 등을 분석하는 능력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또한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뚝심 있게 투자할 수 있는 인내심 또한 반드시 필요합니다. 주식을 매수하고 매도하는 시점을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는요, 차트 분석이나 기술적 지표 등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주식의 매수 그리고 매도 시점을 맞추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기업의 가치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되고요. 그 가치보다 주가가 충분히 저렴하다라고 판단할 때 매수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주식시장은 언제든지요, 상승과 이렇게 하락을 반복할 수 있기 때문에요. 장기적인 수익에 집착하지 마시고 장기적인 관점, 이렇게 우상향하는 장기적인 관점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게 제 지론이고요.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꾸준한 노력 그리고 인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루아침에 부자가 되기를 꿈꾸는 것은 로또를 기다리는 것과 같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다시 말해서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투자하면서 수익을 쌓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쌓인 수익은 복리의 마법을 통해 큰 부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하지만 명심해야 할 건 있는데요. 주식 투자는 언제나 위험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은 예측하기가 엄청나게 어렵고요. 언제든지 큰 폭으로 이렇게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3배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요, 진짜 멘탈이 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전재산을 투자하는 것은 비추고요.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5%나 10% 정도의 자산만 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주식 투자를 하기 전에는 반드시 자신의 투자 계획을 세우시고요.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또한 자신의 투자 자금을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과도한 빚을 내서 투자하거나 자신의 재정 상태를 고려하지 않은 채 무리한 투자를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주식 투자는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몇 번의 클릭, 가입하는 것도 요즘에 되게 쉽죠. 이런 이제 성공하기 위해서는요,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긴 합니다. 꾸준한 공부와 연습을 통해 자신만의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되고요. 이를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또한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일희일비하지 않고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게 중요합니다. 복리의 마법을 통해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우리는 그 모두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 보시죠. 이어서 경제적 자유를 위한 주식 투자 방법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주식 투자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적은 돈으로 시작할 수 있고요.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식 투자는 위험성이 늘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신중하게 접근하셨으면 좋겠고요. 주식시장은 예측하기 어렵고 언제든지 큰 폭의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 투자를 하시기 전에는 자신의 투자 계획을 반드시 세워주셔야 되고요. 충분한 공부와 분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자신의 투자 자금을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과도한 빚을 내서 투자하거나 자신의 재정 상태를 고려하지 않은 채 무리한 투자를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고요. 또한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이어서 주식 투자 관련 경제적 자유를 위한 우리가 알아야 할 9가지 요소 한번 보시죠. 그렇다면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잖아요. 주식 투자 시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9가지 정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분산 투자예요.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분산 투자죠. 한 종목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면 주가 변동에 따라 큰 손실을 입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분산 투자를 하면 특정 종목의 주가가 만약에 하락한다고 하더라도요, 다른 종목의 주가가 상승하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분산 투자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이제 가치 투자인데요. 가치 투자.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가치 투자는 기업의 가치를 분석해서 투자하는 방법인데요. 기업의 재무 상태라든가 경영진의 역량이라든가 시장 동향 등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투자해야 되겠죠. 가치 투자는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기 때문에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또한 기업의 가치가 꾸준히 상승한다면요. 어떻게 될까요? 주가도 항상 상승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참고하시고요. 분할 매수. 분할 매수 중요하죠. 주식을 한 번에 많이 사는 것은 위험합니다. 주가가 언제든지 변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주식을 살 때는 분할 매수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분할 매수를 하게 되면요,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대처하기 용이하고요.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주식을 천천히 매수함으로써 심리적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고요. 네 번째 이제 차트 분석입니다. 차트 분석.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유용한 방법이고요. 차트를 통해 과거의 주가 움직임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미래의 주가를 예측할 수 있게 되겠죠. 하지만 차트 분석은 주관적인 요소가 개입될 수 있기 때문에요. 항상 신중하게 꼼꼼하게 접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차트 분석을 통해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주식을 매매하는 것은 언제나 본인 판단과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되겠죠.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이제 테마주입니다. 테마주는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는 주제와 관련된 종목들이죠. 예를 들어 코로나19 백신 개발 테마주는 코로나19 백신 개발 업체의 주가가 상승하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그런 내용. 그리고 테마주는 짧은 시간 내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그만큼 위험도 크다. 따라서 테마주에 투자할 때는 신중하게 판단해야 한다. 또한 테마주 중에는 옥석을 가려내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라는 부분이고요. 여섯 번째 이제 금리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주식시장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겠죠. 금리가 높아지면 기업들의 자금 조달이 어려워질 테고요. 투자자들의 주식 수요가 감소하겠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요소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대출 상환 부담이 증가하기 때문에 가계 소비가 좀 더 위축될 수 있겠죠. 이는 기업들의 실적 악화로 이루어질 수 있고요. 주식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오늘 주제인데, 보시죠. 그리고 환율 같은 경우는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에 하나라고 다들 생각하시죠. 환율 상승이 이제 상승하게 되면 외환 가격이 오른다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환율이 상승하면 우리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달러로 이제 표시한 우리 상품의 수출 가격이 내려가 수출이 늘어나게 됩니다. 반면에 수입을 하는 나라는 환율이 상승하면 물가가 오르겠죠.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치적 이슈도 중요한데요. 정치적 이슈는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에 하나고요. 정치적 불확실성이 높아지면 투자자들이 불안감을 느껴 주식시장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겠죠. 정치적 이슈 그리고 경제정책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경제 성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라는 거죠. 정치적 이슈가 경제정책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경제 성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 대통령 선거 이제 결과가 경제정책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미국 대통령 선거 결과에 따라 주식시장이 출렁이기도 했죠. 아홉 번째, 기타 요인입니다. 시장에는 위에서 언급한 요인 외에도 다양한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주식시장에서 영향 많이 미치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인플레이션, 그리고 경기 침체, 기업 실적 등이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또한 주식시장은 글로벌 경제 상황과 연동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경제 상황 변화에 따라 주식시장이 움직일 수 있고요. 이러한 요인들은 서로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따라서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이러한 요인들을 고려해서 신중하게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식시장은 예측하기 어렵죠. 그래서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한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이 변동될 때마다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적절한 대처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주식 투자 위험성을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 투자는 위험성이 높은 투자 자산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투자 성향과 자금 상황을 고려하여 적절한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주식 투자는 단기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시장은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단기적인 수익을 추구하다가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겠죠. 따라서 주식 투자를 할 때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기업의 역사를 분석하고 성장 가능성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죠. 장기적인 관점에 기업 가치를 분석해야 되고요. 성장 가능성을 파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식 투자는 반드시 자신의 책임 아래 이루어져야 하고요. 주식시장을 예측하기 어렵고 변수가 많고 누구도 완벽하게 예측할 수 없는 분야입니다. 따라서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자신의 판단 그리고 책임 아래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요. 주식 투자는 이제 로또나 복권과 같이 한 방에 큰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주식 투자는 꾸준한 노력과 인내심이 필요한 투자라고 어떻게 보면 한마디로 말씀드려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아무튼요. 자신의 투자 원칙을 꼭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철저한 분석과 관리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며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시는, 말로만 들으시죠? 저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네요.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요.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글들 좋은 글 이렇게 여러분들께 어떻게 보면 전달할 수 있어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하게 여기고요. 이 좋은 글 관련해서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레버리지 책 혹시나 안 읽어보신 분들은 꼭 한번 도서관에서 빌리든지 아니면 돈을 주고 사든지 해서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읽고 있는데 너무나 좋은 내용이 많아서요. 그런 부분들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